이거 15,
병현씨 오면은 이거 할만한데 여기 부시에서 병현씨 오면.
이거 1분 10초 될 때까지 안 오면 이거 포즈 걸어야 되나?
어, 걸죠.
그러면 이거.
걸 수 있나? 걸 수 있으면 걸어줄까? 어, 왔다 왔다 왔다.
지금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이거 근데 11음이라 저 1렙 부시 대기해도 나쁘지 않았을 것 같은데.
나쁘지 않. 뭐야, 이거 뭐야, 블루 스타트야?
네.
네. 그냥 이거 한번 부시 해볼래요?
이거 1렙 3이면 이길 듯요?
네, 한번 해봐요.
풀은 빠지겠다 이거.
무조건 빠지긴 할 듯.
자꾸 어차피 1렙 때 그거 E 안 배우니까.
그렇네.
W 찍고 Q 찍어요.
지각쟁이 이 사람. 나 보이나? 안 보이지?
네.
리씨 잘해줬다. 알지?
탑은 못 가.
아, 안 와도 돼.
나이스.
아, 맛있겠다, 바텀. 뭐 빠진 거 있어요, 스펠?
플래시 하나요.
나이스.
아, 나 이거 쿨 돌았다 이거.
네.
이거 그냥 자크 괴롭힐까?
그냥 포즈 잡을 듯. 아, 뭐야 이거 봐.
자크 괴롭혀도 돼요. 이거 저 미드 라인 계속 밀고 있거든요.
네, 자크. 네.
이상하다니까.
아직 칼도 안 먹었고.
이제 올 거예요. 레넥톤 여기 와드했다.
아,
너 top 안 보이면 그냥 이거
그
나이스, 스노우볼이다.
top 뛸게. top 뛸게. 아래로 떴네 이거.
간다.
어.
바이브 되지 않나 이거?
잡았다.
네, 빨리 할게요.
계속해도 돼. 잡았다 이거.
얘네 2야. 2 있어.
와, 이거 미드 너무 파네.
잡았어.
네.
좋았다.
어,
저한테 스펠 다 뺐어요.
그 어디로 갔어요?
아!
자크 이쪽 이쪽 이쪽.
오, 유미 더블 킬.
아, 위쪽으로 갔어요?
괜찮.
아! 성캔 났어. 죄송해요.
네.
까비.
아, 이거 제라스가 이래만 찍었다.
다크 여기.
자크 레드 같다. 이거 미드 한번 볼게.
네.
와드.
개반데? 진짜 개반데 이거? 이거 봐.
한번 봐줘. 자크 여기 있다. 자크 여기 있다.
이거 아, 오케이.
이거 미드는 그냥 계속 살아야겠다.
레네 풀이 빠졌었나?
레네 풀 안 빠졌어.
빠졌나? 모르겠다.
기억이 안 나.
이거 계속 붙어줄 수 있거든. 카정 가도 될 듯.
어? 아,
암 유미 루덴 갈라.
이게 와드였네.
스펠은 다 있어서 괜찮아요.
네.
와, 죽을 뻔했다.
게요.
탑이네?
자크탑, 자크탑. 아, 라인 받아야 되는데?
아, 이거 봐! 죄송해요. 씨, 왜 이래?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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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칠러 하는 거죠.
오, 타곤산 먹었.
이거 그냥 라인 버릴게요, 탑. 자크 한번 올 것 같아.
한번 쳐줄게 이거.
한 대씩 와드 치세요.
아, 롤 하면 안 되겠다, 오늘.
잘했잖아요.
어, 튕기는 거 아파졌다.
어, 졸라 세졌어요, 진짜.
뭐가 빨라진 것 같은데?
11가 1P, 1티어 넘어서 OP라고 써있던데.
저 버프 돼가지고.
아, 레넥톤 폭을 너무 빠는데?
이거 피어, 아, 이거 집 갔다 올게요.
네.
네.
이거 나 라인 빅 웨이브 다 버려가지고 자크 때문에 차이 많이 나.
근데 이거 릴리아 성장 저거 차이 벌리면 되긴 하겠다. 자크 갱 좀 많이 났네.
이거 다 털어가지고. 근데 자카 이거 털었을 수도 있어가지고. 아,
털었을걸?
털었어야 정상이지. 나이스. 그거 탑 자크가 할 수도 있겠다.
이 빠졌다, 랭.
이거 털렸다 이거.
이번엔 잡을, 근데 랭 궁 찍긴 했다.
아,
아, 짜증나.
한번 들이대도 돼?
나?
아, 근처에 있어. 아, 자크 있다. 자크 있다. 이거 레넥톤 먼저 해야 되는데.
이거 제라스도 가거든요?
아, 안 되겠다 이거.
아, 까비.
저 궁거리 되긴 해요.
그러면 좀 들이댈게.
더 됐다. 까비. 이거 브리핑 됐어요, 저.
이거 자크 아직도 여기 있다.
밖에 위치 좀요.
자크탑, 자크탑.
예.
자크 위에요 위에. 가려면 한참 멀었어요.
제라스 집 갔다가 텔 찍었고.
아, 무빙 안 하네. 그래요. 이거 뭐라 해야 되냐 이거. 열매? 열매 드실래요?
뭐가,
이거 자크 top만 가겠다.
열매도 먹고.
뭐 레넥이라 <clears throat> 개용 줘서 top 많이 찌를게.
살아보기만 할게.
이거 만화 없다, 쟤.
제라스 안 보여요?
힐 다 해줘 가지고.
제라스 이거 블루 먹었다. 블루 계속 주네.
풀로부터.
아, 근데 무빙이 잘 안 되네요. 아, 나 Q cool 돌았다.
오케이, 오케이. 이거 용 살짝 어.
아,
저 가고 있거든요 이거? 싸워볼래요 천천히?
와, 씨.
좀 빼면서 하시면 좋아요. 저 가고 있거든요. 조금 빼면서.
오케이.
응, 다 잡았다, 이거.
아이고, 와, 잘못했다. 아,
아위. <laughs>
오,
와, 와 이거 반응하네.
좋됐네. 아,
못 잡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거 궁결이 됐었는데 저거 살짝 이쪽 무빙 돼가지고 칼리한테 궁 안 터졌다.
아, 말렸다.
근데 바텀 템 차이는 별로 안 날 것 같아요.
자크가 좀 잘 컸네. 이거 근데 유미가 좀 크겠네요. 유미 자크. 노플이요.
안 될까, 밀까, 이거. 어떡하지? 일단, 이거 요번 라인 밀죠?
네.
아, 나 다이브 당하겠다.
어,
<laughs>
자 이거 한번 가볼게.
쫄큐.
잡은 거 같은데 이거?
릴리아 올라간다. 이거 프리징 받을까, 이거?
네.
이 있어요, 얘?
릴리아가 아래로 오면 욕먹어도 됐었는데. 어, 이거 몇 개야, 그러면?
이렇게. 다크 어디에요?
제라스 계속 안 보이는데 이거?
나 폭을 한번 먹고 싶은데.
제라스 위에 있었구나. 제라스 탑? 아니 자크 탑.
아이고.
쏘리.
이거 전령 친다.
저텔 있긴 한데 상현이 형 한번 아 그냥 버릴까?
나 근데 컨디션 애매해가지고
이거 한 막, 아,
주는 게 나을 듯.
버리자.
우리 어차피 용 먹어서.
오케이 오케이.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아, 죄송해요.
아, 탑 라인 개쓰레기네.
노노노노노.
욕심쟁이라. 이거 한번 봐주면 안 되나? 이게 먹었나?
여기 핑하였어.
안 먹은 것 같은데 지금.
일단 여기 핑하였던 것 같.
넘어가긴 하겠다.
궁 5초.
내려가자. 이거 저기서 내려가자.
자크가 뭐 이렇게 먹는 게 느리구나.
여기 와드.
아, 진짜 잘못 봤어. 이거 이러면 그냥 프리징 박을까?
뭐 어떻게 해도 바텀 2대2는 안 질 것 같은데.
아,
어, 나이스.
나이스.
좋았다.
얘네 집에 갔겠다, 이거. 한번 시원하게 먹어.
가고 있긴 해. 공쿨 있어.
봐봐 이거. 이걸 제가 먹어. 예. 그렇지.
나이스. 오, 나이스. 유미 잘 먹었다. 조심.
어, 연애제약킬.
이거 너무 좋다.
이러면 다 풀렸다.
응?
저 진짜 풀렸어요.
왜 쓰고 오냐?
이거 먹을까?
죽일게요.
저 갈, 저 형 멀어요.
어, 어,
레넥 레넥톤 오는 거.
그냥 피 비교만 할게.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 돌아서 와야 되니까.
굿 굿.
어이, 나의 감사요.
오! 죽될 뻔했네요, 이거. <laughs> 사실,
유미 오뎅가네.
아, 탑 개 좋았다 이거.
아,
아씨,
오, 칼리스타.
이걸 깝친다고?
그리고 저 레넥톤이 너무 이상.
아, 요 유미 끊었다. 레넥 한번 잡아볼래?
어, 갈게.
나이스 칼리.
이거 나 궁 가능.
이거 안 맞아, 왜?
뭐 와든가?
와드 아닐걸?
이거 뭐 오겠다. 이거 뭐 올 것 같은데? 어, 뭐야.
못 참았다.
못 참지, 이거.
이거 살짝 위로 주네? 아, 아깝다.
<laughs> 아, 근데 이거, 칼리가 극 탱커한테는 좀 약한데.
네.
제가 있어가지고.
어, 이걸 전령 가나? 어째 요네 있어서 괜찮겠다, 근데.
중간에 모랑 섞거나 그냥 그거 뭐지? 라위 그거.
도민.
필멸자? 아, 아니네. 아, 도미닉.
도미닉.
아, 너무 까불었다. 아.
왔어요.
제라스도.
용 1분 30, 20.
용턴 한번 잡죠. 이거 딱 돌 것 같은데, 스펠.
몇 대 맞은 거야?
어이구, 나 뽕 없어. 할 수 있나, 이거?
갈려 갈려 갈려.
일단 가는 중.
이거 먹으면 돼.
물매매! 물매매!
까비.
11호 노플 11.
이거.
나이스.
아니, 칼리가 좋네. 어, 나이스. 유미부터? 오, 칼리스타.
이거 맞아.
와, 맛있는데, 칼리스타? 아, 이거 진짜 좋았다, 이거.
빨리 잡고 스킬 맞으면 안 되지.
좋았다.
와, 이거 근데 제압kill 다 털었다. 나이스.
아, 유미도 제압 300원 꽤 비쌌네.
유미 300원이 좀 웃기긴 했어. <laughs> 초반에 개뻘짓 해갖고. 깰게요. 네.
아, 레넥 세네.
나와요.
저 레넥 나왔을 때 요네 좀 빡셀 거야. 저 딜 가서.
용 나왔어요.
좀 많긴 한데. 해볼까, 그냥? 그냥 칠까? 무지성으로? 모르는 것 같은데?
top에.
근데 아까 싸울 때 시야 다 먹어놔가지고 안 오긴 해.
저 미리 이거 bottom 쪼이고 있을게요.
자크 위에 있어요.
네.
top dive 하겠는데?
나 이거 궁은 없어. 셀리 조심해.
끝까지 할 거죠?
너 죽겠는데 이거?
그냥 밀고 집 갈게.
아예 빼야 되겠는데.
오케이, 밀고 집 갈게.
저 궁은 3초, 2초, 1초.
용 잘 챙겼다.
집, 이거 다
아우,
제라스 궁지형 간다.
전용.
어, 좆됐다.
보여주나?
어이구.
어, 유미kill 나이스다. 유미 왜 4kill이야?
아, 컷미스.
유미 도발하는데요?
도발한다고? 못 봤어.
히히히라는데? 나이스.
어,
뭐랑 섞은 게 낫겠지, 이거? 응,
그래도 괜찮을 것 같긴 해요. 상대가 이속이 빨라서 그냥 죽여버리게.
막 중요하겠다.
이번에 궁지형 가능.
나 이거 이거 죽으면 난리 나는데? 아!
자크 top 올라나?
유미세! 야, 이거 봤어, 루덴. <laughs>
이거 병원씨 들어가도 돼요?
아니,
저 궁 있거든요?
다가 없긴 한데.
세진아, 이거. 아,
제라스 간다.
나 일단 올라가는 중.
살긴 한 거 같은데?
텔 있거든요?
저 살긴 해요?
오케이.
자, 뺄, 저 텔
이거 전력,
전령 텔 가능, 전령 텔 가능.
있긴 해.
이번 11 없는 턴.
30,
저 흠나 피해 타고
이거 마나 없거든, 어차피. 그냥 우리가 먼저 전령 칠까?
쳐도 돼요. 저 돼요.
Not bad, not bad. 이거 어차피
20초?
저 풀피?
아, 이거 전령 먼저 치자, 이거.
레넥톤 여기.
얘네 bottom 막으러 와야 돼서.
그 점프 빠졌어요.
싸움 말해주세요, 싸움 말해주세요.
한가 5초. 4초.
아, 이거 먹었다. 이거 11이면 여기 있다.
알겠습니다.
안 몰랐나? 뭐야.
궁 10초인데, 궁 10초.
나, 나한테 와줘요. 어.
은혜 궁 10초.
나 궁 없어.
은혜 궁 5초. 갈까요?
아래에서 이제 11음이 오고 있긴 해.
11호 궁 빠졌고, 이거 다 빨았다.
아, 쏘리.
어, 맞아.
11을 마크 중.
흥분, 흥분, 흥분.
<laughs> 연애면 못 참지.
아, 흥분했어. 아니, 철갑궁 나오면 할만한데.
밖에 점프. 어 뭐 이게 뭐야.
오, 까비, 까비. 갈려, 까비.
안 되나, 이거? 아,
아,
마나도 마나가
저 텔 있긴 해요. 여기 텔 탈 수 있어요.
마나 없.
없어서 그랩도 안 돼서 집 빨리 찍고 올게.
네. 어, 되나 되는데, 저거?
텔 타볼까요? 텔 타볼까요? 이거 디텔?
이건 나 빼야 돼. 11호 노궁.
그대로 사네.
아따 땡키하다.
와, 자크 젤리요?
다른 애 얘네들이
안 돼, 젤리.
와우.
까비.
어, 그잘 싸워, 애들.
아, 근데 이거 갈수록 우리가 유리한데?
가고 있긴 해요.
오, 칼리스타.
궁거리 돼요.
오, 노틸러스. 와, 쉣. 나이스, 유미까지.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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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아니, <laughs> 좋았다. 이거 이긴 것 같은데, 이거도?
오, 뭐야? 안녕히 계세요.
나이스.
뭔가 잡았.
전령을.
전령 하나 까고 용 치면 될 것 같아. 예, 그거 밀고 내려와봐 이거.
오케이.
미드에다 까고 용 치죠 이거 그냥 저희.
얘네 여기 용시야 먹는다.
11호 공 빠진 거 좀 큰데? 살기만 하면.
저 안 죽어요, 저 안 죽어요.
네. 제 갈리오 테리스.
TV를 노공.
어, 있어서. 아, 근데 이거 저가 레넥톤 스턴 맞고 자꾸 원콤 나서.
저 태 가능.
어 이거 일리아 조금
싸울까요 이거?
이거 갈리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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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11호 마크 중이고요.
좋았는데?
이거 저 도발 전멸 갖고 올게요.
용 치자 그냥. 뭔가 죽었네. 무리해서.
좋았다.
아 근데 자크 왜 이렇게 세?
단단하긴 함.
풀콤보 맞으니까 피가 반이 나네.
네, 저 방, 너 몰래 세지?
먹어요. 아니, 형 드세요. 나이스!
TV를 궁 없음.
일로 와.
나이스.
벽풀.
일로 와.
근데 이거 후반 가면은 근데 원대 차이가 나서 무조건 우리가 이기긴 한데.
10, 11 노 <laughs> 맛있다.
쉣. 몰라 안 가도 될 것 같은데. 아, 그냥 가자.
물 가도 될 것 같은데요 이제.
근데 이거 노텔 갈리오라 한 명 물리면 무조건 잡고 시작할 수 있겠다.
우리가 조합이 좋아갖고.
이번에 세진이 쪽 궁 한번 봐줄게. 어차피 bottom 밀어넣어가지고 한 명 무조건 자러 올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저 풀도 있어서 한 턴은 버티긴 할 것 같아.
나 아직 궁관리 안 돼. 이제 돼. 공래씨 안녕하세요.
이스 굿자.
어 이거 갈까?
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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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저감, 저감. 제라스?
나도 있어.
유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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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유미 먼저.
어서 오고.
이거 제라스 그
이거 바로 바론 갈까?
바론 가능, 바론 가능.
아 아유 쏘리. 이거 맞았네.
칼리스타여서 바론 가능.
1500에 쓸게요. 찢을게요.
얘 1500. 근데 엄청 빨라서 이거 <laughs> 그냥 개웃기.
좋았다.
아,
와, 너무 좋다. 아,
레디 있나? 없네.
우리 너무 잘하는데? 아, 씨.
남 던지면 되네.
너네 죽나요? 제라스 갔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근데 제라스 좀 많이 말리긴 했어. 너 한 번에 안 갈 듯?
뭐야, 자크.
이거 볼게요.
자크 유미. 탑 3명, 탑 3명.
저 텔 1분, 저 텔 1분.
아, 이게 어그로가 내가 먼저 안 됐네.
궁 30초. 이거 bottom으로 돌려도 될 것 같은데.
한번 밀어, 이거. 응.
레넥 잡았고.
유미 있죠?
영원히 고통받는 혼내지.
<laughs> 아, 이게 후반에 근데 요네 못 이겨.
뭐, 이거 막혀? 어,
탑 밀게요, 이거. 131 해도 될 것 같아.
그 노플이에요.
아, 아프다.
Bottom 지금 제라스 슈퍼 미니언 좋아 죽는 중. 칼리 지킬 수 있어요 이거. 계속 싸워도 돼요. 계속 싸워도 돼요.
나이스. 리큐스? 드디어.
아, 쏘리.
하고 있긴 해요.
어디 가시나?
왜 이렇게 나한테만 점프하는 거 같지?
그러게.
내 건가? 오, 너무 달아. 가실?
저 스킬이 없긴 해. 어, 나 죽는다.
대현씨 몸통 박치기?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안 돼.
몸통 박치기?
아, 이런.
어, 칼리 딜 세다.
빨리 풍타가 딜 이렇게 나오면 말 다 했지.
4,000원 보여주나? 까비.
욕 먹고 끝내면.
아, 이거 좋다.
뭐가지, 템?
모르겠으면 루난 가인.
가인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요. 한번 어그로 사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탑 뺄게요.
아니, 굳이.
그냥 텔 있어서.
아니,
저 궁 30초.
저 텔 있긴 해요. 어, 릴리아 세다. 오, 릴리아 죽었다.
저 궁 없어요. 이거 버려야 될 듯?
아, 이건 못 볼
까비. 근데 용 저도 될 것 같긴 해요. 저 탑 그냥 억제기
근데 싸움만 봐도 될 것 같긴 한데 우리 자크 방금 그거 없는데.
아, 텔 있긴 한데 디텔 탈까요? 삼거리에?
나이스.
완전 사기.
뭐 있네.
이거 올렸고 몸통 박치기? 도발 갖고 올게요. 얘도.
유미.
오케이, 여기까지. 용 먹자, 용 먹자. 으차. 오케이, 용 먹어도 될 듯?
와,
네.
아, 이거
제라스 노
끝내도 될 것 같아요.
세진이랑 같이 먹으면 되겠다.
평타 내놔.
제라스가 아래 있긴 한데 아, 집 갔을라나?
어어어어. 아 펜타 커드라. 오 씨 뭐야 이거. 병씨 저 집 가야 될 것 같아요.
와, 도망가.
저 텔 돼요?
도망가.
저 텔 없음.
와,
이거 제라스 이번 턴 노플이에요, 노플.
오케이, 나 이번에 플 있음.
오케이, 이거 제라스 플래시로 그냥 존야도 안 갔네, 제라스.
갈리오가 메자이를? 이게,
아, top에서 신혼여행 하는데요?
저 1,000원, 1,000원 있긴 한데. 저 초식에 있긴 해.
그냥 top으로 돌리면 되겠다.
어씨, 오.
어,
놀래라.
조금 무서운데, 이거?
근데 죽어도 어차피 나갈 거 없어서 괜찮아요.
이거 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갈리오 살 것 같.
이런.
바텀 밀 거야, 그냥.
제라스는 잡았다.
쫄티.
메자이라 그냥 플 써야겠다.
가만.
이거 병원씨한테 그 궁 가능해요?
야, 안 뺄게, 그냥. 어차피 이거,
네.
몸통 박치?
그
어 쏘리.
빨리 지켜! 왕자님 지켜!
네.
<laughs> 아, 든든하다. 갈리오 노틸.
왕자 지켜!
너무 든든해.
어,
어.
아, 근데 바텀 바꾸면 우리가 지겠다.
바인이 있고 어차피.
가능 이거?
칼리 보여주나?
나이스!
아,
아, 뭐야.
와, 노틸 뭐야?
대전.
고수잖아.
여기 고양이 있어요!
갖고 놀자, 갖고 놀자. <laughs> 나-
<laughs> 와, 노틸 방금 캐리한 줄 알았다.
아, 좋았다. 우물킬 한번 갈까요? 우물킬?
네. 어 쉣.
<laughs>
어휴, 선생님들!
아아 어.
나 우물킬 한다. 네, 저 우물킬 한다요.
어, 오케이.
아이고, <laughs> 어림도 없는데?
아, 오는 거, 칼리 오는 거 아니었어? <laughs>
그냥 죽여. 제라스 2 초 1 초.
Nice GG.
Good shot good shot. 분위기 안 좋을.
9시. <laughs>